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기업에 디지털세를 부과하는 국가에 추가 관세를 매기겠다는 경고 배경에 마크 저커버그 메타 최고 경영자가 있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저커버그와의 대화가 트럼프 대통령이 디지털세에 대해 강경 노선으로 선회한 것에 영향을 끼쳤다는 분석인데요. 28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저커버그는 지난 주말 백악관을 방문해 트럼프 대통령에게 디지털세 등 주요 국가의 빅테크 규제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이후 트럼프 대통령이 디지털세를 매기는 빅테크 규제를 시행 중인 유럽연합 등 국가를 향해 대규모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SNS에 디지털 세금, 법률, 규칙 또는 규정을 시행하는 모든 국가의 차별적 조치가 철폐되지 않을 경우 미국 대통령으로서 해당 국가의 대미 수출에 상당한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며 고도로 보호되는 우리의 기술과 칩에 대한 수출 제한을 시행할 것이라는 글을 게시했습니다. 나아가 미국과 미국 기술 기업들은 더는 세계의 돼지 저금통이나 문짝이 아니다라고 덧붙였는데요. 블룸버그는 대통령의 발언이 EU와의 논의에 다시 불을 지폈다며 이후 트럼프 대통령은 메타를 비롯해 아마존, 구글 등 미국 기술 기업의 해당 법이 부당한 영향을 미친다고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EU는 지난해 3월부터 디지털 시장법을 시행하고 미국의 애플과 메타 등에 총 7억 유로, 한화 약 1조 1천억 원의 과징금 부과를 결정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EU와의 무역 합의 협상 과정에서 디지털 서비스법과 DMA법 완화를 요구했지만 합의에 도달하지는 못했는데요. 트럼프 행정부는 EU가 해당 법을 비관세 장벽으로 활용해 표현의 자유를 억압한다고 지적했으나 EU는 법안 철회나 수정을 거부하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6일 백악관 국무회의에서 메타를 직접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메타가 루이지애나주에 계획 중인 AI 데이터 센터 건설 비용이 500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밝히며 저커버그로부터 받은 그래픽을 공개했습니다. 저커버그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감옥을 보내겠다는 말을 들을 정도로 사이가 좋지 않았으나 지난해 11월 미 대선에서 승리한 이후 그와의 관계 개선에 주력하며 AI 기술 경쟁 속에서 전략적 협력 중인데요. 저커버그는 백악관과 트럼프 사저가 있는 플로리다 마러라고를 여러 차례 방문했으며 회사의 콘텐츠 관리와 정책을 트럼프 성향에 맞게 개편하고 그의 취임식에 100만 달러를 후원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저커버그와 협력해 빅테크 규제국을 향한 메시지를 낸 것은 미국의 기술 패권 유지에 있어 빅테크와의 협력이 필수적임을 시사한다는 분석인데요. 빅테크 역시 미 정부와 협력해 미국 내 규제 완화와 혜택 확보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